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칠 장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아, 이제 이스라엘에는 패망이 선포가 됩니다. 모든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일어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종결이 됩니다. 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 절 말미에 보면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땅 사방의 일이라는 이 표현은 히브리어 원어적으로는 이 땅의 네 기둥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땅, 이스라엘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물론이고 전 세계의 파멸이 선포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이들에게는 멸망뿐인데 동서남북 어디에서나 그 끝은 절망이고 죽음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심판이 선언된 구체적인 범죄 사실이 이어서 몇 가지 등장하는데요. 먼저는 몽둥이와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몽둥이와 교만, 이것을 공동 번역본 성경으로 보게 되면은 부정부패, 몽둥이는 부정부패, 교만은 거만한 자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욕하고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그런 사람들에게서는 포악하고 폭력적인 행동이 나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부정하고 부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심판을 당하게 되는 두 번째 범죄 사실은 그들이 전쟁을 준비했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나팔을 불어 온갖 것을 준비하였을지라도 전쟁에 나갈 사람이 없나니 이는 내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이르렀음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성경에 표현됐던 다윗도 한때는 자신의 군사력 그리고 자기 나라의 이 국력을 눈으로 확인해서 그것이 다 내 힘이다 라고 그 교만을 눈으로 확인하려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랑이 아니죠. 우리나라가 이만한 능력을 가졌습니다. 이런 부강한 엄청난 나라입니다 라는 자랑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적극적으로 불신하는, 거절하는 불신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전쟁 준비의 행위들을 마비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심판을 당하게 되는 세 번째 범죄 사실은 그들이 필요 이상의 재물을 축적했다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묶을 것이요 두려움이 그들을 덮을 것이요 모든 얼굴에는 수치가 있고 모든 머리는 대머리가 될 것이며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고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말미암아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만들었은즉 내가 그것을 그들에게 오물이 되게 하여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장 신뢰하는 것 중 하나는 재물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던 이스라엘은 이 재물의 신인 맘몬의 도움을 받아서 위험을 모면하려고 합니다. 아무리 내가 신앙이 있어도 주머니에 돈이 좀 있어야지. 그래야 내가 넘어질 때 힘들지 않겠지. 내가 이 돈이 있으면, 이 재물이 있으면 사람들을 사서 나를 돕게 할 수 있겠지 라고 하나님이 아닌 돈을 믿고 그 돈으로 사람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이 정도만 있으면 되겠지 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재벌이 왜 재벌일까요? 누구보다도 이 재물을 모으려고 하는 욕망이 다른 사람들보다 강하기 때문에 재물이 재벌이 되는 겁니다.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이들의 화려한 장식들은 결국 이들의 교만을 드러낼 뿐입니다. 이스라엘이 심판당하게 되는 마지막 범죄 사실은 그들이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이 절 시작. 내가 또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돌이키리니 그들이 내 은밀한 처소를 더럽히고 포악한 자도 거기 들어와서 더럽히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의 완악하고 위선적인 예배를 예배로 받기를 거절하고 계십니다. 말라기 일 장 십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라고 말라기 일 장 십 절은 말씀합니다. 헛된 제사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조롱하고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라기에게 누가 좀 제발 성전 문을 닫아서 저 거짓된 제사들, 헛된 제사들이 역겹다라고 표현했거든요. 하나님은 그들이 이 가축을 태우는 이 냄새가 역겹다라고. 원래는 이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흠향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들이 가축을 태우고 피를 흘리는 그 냄새가 역겨우니까 제발 문을 닫아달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한탄하셨던 거죠. 남유다의 전쟁과 재난이 휘몰아쳐오자 이제 평화로웠던 시간은 끝이 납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이 재앙의 소식들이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들려오고 하나님께서도 여러 번 너희들 그러면 내가 재앙을 내리리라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때까지, 나라가 망할 때까지 거짓말쟁이 사역자들에게서는 하나님의 화평과 은혜와 사랑의 거짓 메시지만 들려왔습니다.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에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라고 말씀하죠. 예언자는, 선지자는 자신이 받은 계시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보여줄 게 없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했기 때문에 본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려고 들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도들을 가르칠 능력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공동체의 평안을 위해 헌신해야 될 이 장로들에게서는 공동체를 향한 아무런 말도 기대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들의 행위와 죄악에 따라 내려진 처벌이기도 하지만 이들 스스로 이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모르, 하나님을 모르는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자기 욕심대로 이기적인 태도로 이렇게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처벌이 있은 후에야, 멸망이 있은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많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얻어맞기 전에 다 미리 좀 이거 좀 했으면 좋겠는데 왜 또 거짓말 해가지고 일로 와. <laughs> 한 대 두드려 맞고 나서는 꼭 울고 후회하고 학원 가라 그랬는데 친구들이랑 땡땡이 치고 어디 오락실 가가지고 놀다 와가지고는 갔다 온 척 하다가 학원 선생님한테 전화 올 걸 몰랐어? 그러면 엄마한테 또 막 배드민턴 채로 엉덩이 두드려 맞고 <laughs> 그날이 오기 전에 미리 알았어야 되는데 그날이 온 후에 두드려 맞고, 아, 우리 아버지가 나를 지켜보고 있구나, 우리 엄마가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라는 걸 그제서야 깨달아 봐야 별로 소용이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성경을 읽고 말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책 없는 사람이 없죠. 성경책이 집에 없어도 요즘 핸드폰은 다 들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요. 그 할머니가 자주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 구십 세가 넘으니까 사실 핸드폰이 필요가 없잖아요. 맨날 이제 그 움직이질 못하시고 집에만 계시니까. 그런데 저희 할머니가 자주 하시던 말씀이, 우리나라에 핸드폰 없는 사람은 강아지랑 나밖에 없다. 그래서 <laughs> 집에서 키우는 개하고 나, 나하고 둘밖에 핸드폰 없는 사람이 없어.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우리는 다 핸드폰 갖고 있습니다. 핸드폰 안에 성경책 다 들어가 있죠. 종류별로 몇 개든 몇십 개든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성경책을 갖고 읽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이 예언하는 것들을 잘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모르면 그냥 넘어가 버리거나 잊어버리기 일쑤죠. 그리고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의 모양과 방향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욕심과 자존심에 기대서 너무나도 쉽게 아유 나는 그렇게까지는 못 살겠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런 말씀들은 저 같은 사역자들에게는 아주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교회에 처음 나온 성도에게 저 같은 사역자가 아무런 계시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거나 기존에 있는 성도들에게 말씀으로 잘 그들을 양육하거나 인도할 만한 능력이 없다면 부끄러운 일이죠. 그리고 교회 지도자들, 항존직들이 아무런 삶의 영향력을 성도들에게 끼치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만큼 부끄럽고 괴로운 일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봐도 저 사람은 목사구나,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장로고 권사고 안수집사고 교회 오래 다닌 사람이구나 라고 여겨질 만한 아무런 성품이 우리 안에서 드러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차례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말씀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사랑해라, 용서해라, 헌신해라, 봉사해라, 서로를 위해서 병낫기를 기도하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겸손하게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아무리 말씀이 들려와도 아이고 저는 믿음이 없어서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우리에게 부끄럽고 괴로운 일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마지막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았다라는 것은 그들이 마음으로 회개하고 통회하고 참회해서 아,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겸손하고 순전한 마음을 회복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당한 고통과 아픔과 인생의 큰 손해를 거친 이후에 인정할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인식이었던 거죠. 아, 그랬구만. 그때가 더 좋았는데, 하나님 없이 하나님 모르고 살았던 때가 좋았는데, 아, 정신 차릴 걸 하는 이런 인식이 아니었을까요? 이것은 참된 순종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도 아닙니다. 우리의 마지막 때가 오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에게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삶과 주변의 현실과 이 상황 속에서 어떤 말씀을 주시고 어떤 것들을 원하실지 고민하며 기도하며 살아야겠습니다. 그래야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삶이 되어서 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고단한 삶의 여정들 안에서 넘어지고 깨지는 우리의 아픔들을 이기게 해줄 힘이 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순전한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대신하여 신뢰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에게 겸손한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여름 사역을 준비하는 모든 부서들과 단기 선교팀에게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 더운 날씨에 우리 광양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백이십이 구역 김형화 집사님 오늘 어깨 수술 받으시는데 수술의 과정이 평안하게 잘 이루어지고 회복과 재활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도록 은혜 내려달라고 우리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과 환경과 순간 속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아무리 우리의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지는 상황이라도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닌 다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게 우리의 속사람 안에 언제나 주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하심을 허락하여 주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하시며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사명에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끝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자손들, 자녀들, 그 다음 세대들에게로 흘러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름 사역 준비하고 있는 모든 부서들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먼 곳으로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이 어떤 것인지 본을 드러내려고 이제 나아갈 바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순종하려는 우리 단기 선교팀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어서 주의 성령으로 우리 모두를 충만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자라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 다음 세대 청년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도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지고 깨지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한 이후에 하나님을 인정할 것이 아니라 저들의 오늘의 삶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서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김영하 집사님 어깨 수술을 받으십니다. 수술의 모든 과정과 회복과 재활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집도하는 의사들의 손길을 붙들어 주시고 회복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만을 믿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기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겸손하게 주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오늘의 삶을 살고 내일을 소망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이 다음 세대 어린이들과 청소년들과 청년들에게도 온전히 유산으로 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저들의 믿음이 우리보다 갑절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엘리야, 엘리사와 같은 사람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 아들, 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손자, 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부모가 믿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려 이 교회에 나오는 모든 아이들과 청년들의 발걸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들이 더 큰 믿음으로 오늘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내일을 기대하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들의 삶에 주어지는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더운 날씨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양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이 광양과 순천 지역 안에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평안이 있어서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김영하 집사님 어깨 수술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수술과 재활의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치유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휴가 중에 계신 담임 목사님 평안하게 휴가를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새 힘과 능력을 얻어서 남은 목양의 사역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오늘을 살아가는 광양제일 성도들의 모든 기도와 제목 가운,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께서 평안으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